이 단열재는 많이들 아이소핑크라고도 알고 계시는데요. 그 이유는 보시다시피 핑크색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XPS는 폴리스테린 제품을 압출 성형해서 쭉 뽑아낸 제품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현장에 납품한 이 압출법은 두께 이십 티에 사이즈는 구백에 천팔백 사이즈로 팔십오 장 정도가 이번에 납품이 됐습니다. 이 압출법이라고 하신다면 보통 압출법 보온판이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보온판은 우리가 단열의 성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보온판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통 보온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두께 삼십 티에서 백오십 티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장에 저희가 이번에 납품한 두께는 이십 티로 조금 낮은 티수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낮은 티수인 이십 티 같은 경우에는 압출법 보온판이 아닌 방습판으로 저희가 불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가장 방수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결로 현상이나 다른 습기에 취약한 부분에서 이 단열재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준불연 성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